신과 종교의 문제를 생각해 보았는가? 어떤 사람들은 깊은 비판도 없이 신의 존재를 부인하며 종교를 반대하고 있다. 모든 신앙은 미신이며 인간의 지식과 과학적 고찰이 부족하기 때문에 잘못되고 필요도 없는 종교가 아직도 남아있다고 생각한다. 그런가 하면 일부의 사람들은 인습적으로 종교적 분위기에서 자랐기 때문에 깊은 생각도 없이 종교인 행세를 한다. 남들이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나도 그렇게 믿고 있다는 식의 사고방식이다. 그러나 그 어느 것도 옳은 태도는 아닐 것이다. 종교를 반대하더라도 정당한 신념 위에서 반대하며 신앙을 갖더라도 뚜렷한 신념이 있어야 할 것이다. 물론 종교들 속에는 미신적이며 버림받아야 할 점이 많이 있다. 대부분의 종교가 옛날에 시작되었기 때문에 본질적이 아닌 교훈이나 내용 속에는 이미 우리들이 받아들이기에도 불합리한 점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 또 인간들은 종교와 신앙을 통해 자신의 인격을 높이며 사명감을 더하기보다는 생활과 정신의 안주를 꾀하는 수단으로 종교를 택하기도 했다. 현실 도피나 감정적 안일에 빠지는 경향이 이 때문에 생겼다. 이러한 종교들은 필요가 없으며 그 잘못된 신앙 때문에 오는 정신과 사회적 배단도 심하다. 그리고 어떤 종교를 믿게 된 사람들은 자기가 믿는 종교를 존중히 여기는 나머지 아집과 독선에 빠지기도 하며 종교 때문에 사회에 더 큰 혜택을 줄 수 있는 과학, 도덕, 예술 등을 경시하는 잘못을 저지르기도 한다. 종교 때문에 쓰여지는 돈, 시간, 노력을 학문이나 도덕을 위해 썼을 때 그 종교보다도 더 큰 혜택을 사회에 줄 수 없다면 우리는 자신의 종교를 자랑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열매를 보아 그 나무를 평가해야 한다. 그런데 과학, 예술, 도덕보다도 존귀히 여김을 받을 만한 신앙을 가진 종교인이 과연 몇이나 될까?
현대인들이 종교를 멀리하려는 뜻도 어렵지 않게 짐작이 간다. 특히 종교를 인습이나 환경 때문에 받아들여 그대로 산다는 것은 고려해 볼 일이다. 그 때문에, 즉 알맹이 없는 정신적 인습 때문에 자신의 인격과 정신적 성장을 형식과 허위에 싸놓을 수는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어려운 여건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종교는 여전히 계승되고 있으며 우리들 주변에서 가장 존경받을 만한 이들이 확고한 신앙의 소유자들이었음을 어떻게 보았으면 좋을까? 아메리카의 역대 대통령들이 모두 철저한 기독교 신앙의 소유자들이었으며 우리 세기의 위대한 인물들, 특히 과학자들 중에도 훌륭한 신앙인들이 수없이 많았다. 또 진정으로 삶을 아끼고 사랑한 사람들은 종교나 신앙을 결코 가벼이 보거나 소홀히 취급하지 않았다. 오히려 신앙을 가지지 못했음을 유감으로 생각은 했어도 파스칼 같은 학자들의 말을 따른다면 중간적인 교양을 자랑스러이 생각하며 사는 사람들과 정신적 깊이와 경건성을 잃은 사람들이 종교를 반대해 왔는지도 모른다. 그러면 오늘과 같이 과학이 발달되고 인간들의 지혜가 만능을 자부하고 있는 시대에도 과연 종교는 필요한 것인가? 필요하다면 그 종교는 어떤 문제를 지니고 있으며 우리는 그 종교로부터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종교가 옛날부터 지녀온 가장 고귀한 과제가 있다면 그것은 인간에 대한 존엄성, 생명에 대한 경외심, 개성과 인격에 대한 숭엄성이다. 한마디로 말한다면 다함이 없는 인간의 정신이다. 그런데 현대와 같이 인간 및 인격이 버림받은 때가 있었으며 생명과 인간의 존엄성이 멸시당하고 있는 때가 있었을까? 인류의 대부분은 생산의 수단과 노예로 화했고 우리들의 육체, 시간, 노력은 기계의 부속품같이 바쳐져야 생활을 영위하며 현대적 삶을 누리게 되었다. 우리가 만들어 놓은 현대의 거대한 메커니즘 속에 우리들 자신이 빠져들어 누군가의 구출을 호소하고 있는 실정이다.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메커니즘은 우리들의 사고방식과 생활규범까지도 조종하기에 이르러 우리들의 일상생활은 완전히 시계의 톱니바퀴가 돌듯이 조직과 기능성 밑에 깔려있는 실정이다. 어디를 가도 개성이나 개인은 찾아볼 길이 없어졌다. 몇 해 동안 세계적으로 번지고 있는 대학생들의 항거운동도 결국은 조직으로부터의 탈피와 메커니즘 속에서 자신을 찾으려는 운동으로 해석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대에 주어진 가장 긴요한 문제는 어떻게 잃어버린 인간을 되찾으며 어떻게 새롭고도 선한 인간관계를 재건 및 확립시켜 가는가 함에 있다. 그리고 이러한 운동과 사명이 우리 시대에 주어진 긴급한 과제라면 그 책임을 져줄 사람과 기관이 누구인가? 우리는 그 비중이 가장 큰 책임을 종교에 묻고 싶은 것이다. 특히 오늘과 같이 핵무기의 위력이 인류의 존폐를 위협하고 있으며 전쟁의 비참이 전 인류를 휩쓸고 있을 때 새로운 인간관계에 의한 평화에의 책임과 사명은 누구의 것이겠는가? 만일 종교가 그 본래부터의 책임을 살려 그 뜻을 다할 수 있다면 종교야말로 우리 시대에 있어 무엇보다도 귀중한 사명을 감당하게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 임무는 다른 어떤 분야보다도 귀중한 것이다. 종교가 예로부터 지녀온 또 하나의 사명이 있었다면 그것은 인간의 내적 모순과 비참을 해결지어주는 일이다. 그리고 그것은 옛날의 문제만은 아니다. 현대인들도 인간은 부조리와 모순의 존재라고 말하고 있으며 파스칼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인간의 내적 과제를 그 비참과 비극성에서 찾고 있다. 인간의 위대함은 그 비참성에 있다는 것이 파스칼의 깊은 인간관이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들의 세계에 세 위대한 비극 작가가 있었다고 말한다. 그리스의 소포클레스와 셰익스피어와 독일의 괴테를 말하고 있다.
세 사람은 모든 인간과 공통성을 지니면서도 제각기 다른 면에서 인간의 본질성의 비극과 운명적인 비참을 다루고 있다. 소포클레스의 비극은 우리가 다 아는 대로 세계적인 운명 속에 있어서의 인간의 한계와 비참을 말해주고 있다. 큰 세계와 우주의 필연적이며 운명적인 절대성 앞에 인간들의 노력과 더불어 운명을 같이 하는 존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다. 셰익스피어의 비극은 더 깊은 내적 문제를 다루고 있다. 그는 우리 인간들 속에 스며있는 지극히 작은 결격 요소나 약점이 결국은 한 인간의 비극적 운명과 파멸을 초래하게 된다고 암시한다. 맥베스는 후에 임금이 되리라는 점장이의 예언이 화근이 되어 섬기던 임금을 죽이고 자신의 파멸을 초래한다. 햄릿은 우유부단한 성격 때문에 결국은 애인을 정신병자로 만들고 여러 친척 친지들의 죽음을 초래하는가 하면 최후의 자결을 면치 못하게 된다. 오델로 장군은 간교한 백인의 꾀임에 빠져 사랑하는 아내를 자기 손으로 죽이고 결국은 자신도 스스로의 생명을 끊어버린다. 자신이 흑인이었기 때문에 백인 아내에 대한 의처증을 누를 수 없었던 것이다. 수십만 군대를 이끌고 전쟁에 승리하는 장군도 마음속에 피어오르는 어두운 그림자를 씻어내지는 못했던 것이다. 생각해보면 셰익스피어의 뜻은 옳다. 우리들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겨자씨알 같은 비극의 씨가 결국은 우리들의 일생을 파멸로 이끌어버린다. 괴테의 파우스트는 또 다른 내용의 비극을 알려준다. 아무리 학문을 닦고 고원한 지식을 얻었다고 해도 삶 깊이에 찾아드는 허무감, 먼 미래를 생각했을 때 스며드는 인생의 공허감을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지식을 더함은 번뇌를 더할 뿐이라는 옛사람의 얘기가 그대로 진리이다.
지성과 철학이 안겨주는 인생의 허무감이다. 그런데 이렇게 깊고 엄청나게 깊은 인간의 비참성과 모든 인간의 지혜로서도 발견만 할 수 있었지 해결 지을 수는 없는 인생의 비극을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예로부터 종교는 이러한 문제의 해결을 위해 있었고 지금도 이러한 문제들이 남아있는 한 종교는 여전히 필요한 것이 아닐까. 그리고 종교의 책임과 사명이 있다면 바로 이러한 점에 그 뜻을 묶어야 할 것이다. 석가와 그리스도를 비롯한 모든 종교계의 지도자들이 뜻했던 바 그대로, 그러나 종교가 본래부터 지녀온 최고 최후의 과제가 있다면 그것은 어떻게 우리들의 삶과 삶의 의미를 영원한 것으로 긍정할 수 있을까 함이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영생이라고 불렀고 어떤 이들은 그 뜻을 내세나 영원한 생명의 세계로 해석해 주었다. 문제는 육체의 죽음과 더불어 모든 것이 끝나는 것으로 믿고 있는 인간들에게 어떻게 그 삶의 의미와 목적을 영원한 것으로 연결지으며 그 가능성을 제시하는가 함은 종교만이 지녀온 문제였다. 만일 이 문제의 해결과 긍정적인 해명을 종교가 찾아줄 수 있다면 종교는 그 무엇보다도 귀중하며 학문이나 도덕이 할 수 없는 막중한 책임을 감당한 것으로 보아야겠다. 그런 점에서는 현대인들이야말로 누구보다도 종교를 갈망하고 있으며 종교적 신앙을 가지고 싶어하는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닐까. 그러나 이러한 문제의 해결은 학문이나 예술, 도덕이나 윤리를 초월한 것이라면 종교의 종교다운 핵심은 어디에 있겠는가? 역시 초자연적 요소를 지닌 것이 인간이라면 초인간적 능력을 지닌 신의 존재와 그 사랑과 능력을 묻지 않을 수 없게 된다. 그러므로 예로부터 종교다운 종교는 유실론과 관계되어 왔으며 참다운 종교는 신의 존재와 그 사랑의 교훈으로부터 주어져 왔던 것이다. 그러나 그 이상의 문제는 다음 기회로 미루기로 하자.